내일 밤까지 대구 경북에 최고 이백 밀리미터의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지는 곳도 있겠는데요. 기상센터 연결합니다. 김한솔 캐스터.
현재 경북 북부를 제외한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는 점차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내일 밤까지 대구와 경북 남부에 최고 이백 밀리미터, 경북 북부에 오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장맛비는 밤사이 세차게 내리는 폭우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대구와 경북 남부를 중심으로 천둥 번개와 함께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장대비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산사태나 축대 붕괴 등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부터 비는 소강 상태를 보이겠지만 이번 주 내내 장마 전선이 남북을 오르내리면서 비가 오락가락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